직곡의 오늘의 화두. 오늘의 화두는 조주종심 선사의 조주분소입니다. 한 승려가 조주에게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으니 오직 가리고 선택함을 싫어해야 한다고 늘 말씀하시는데 그것은 요즘 사람들이 집착하는 것이 아닙니까? 라고 물었다. 조주는 한 오 년쯤 전에도 같은 질문을 받았다만 아직 뭐라 해야 할지 모르겠네 라고 대답하였다. 조주 선사의 뭐라 해야 할지 모르겠네 라는 말에 간택을 꺼려하여 곧장 참나로 깨어나셨나요? 깨어나지 못하셨다면 부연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한 승려가 사조 승찬 대사의 신심명 첫 구절 말씀을 인용하며 조주 선사를 공격합니다. 조주 스님께서는 마치 그 가르침이 깨달음에 이르는 유일한 보물이나 되는 양 지나치게 말에 집착하시는 것 아닙니까? 라고 조주 선사에게 묻습니다. 그러자 선사는 그 질문은 오 년 전에도 들었으며 그때도 같은 대답을 했다며 뭐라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네 라고 합니다. 오 년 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이원성 세계에 빠져 간택에 집착하는 승려를 나무라듯 무심하게 답변합니다. 본인이 간택에 머물면서 오히려 조주선사가 말에 집착한다며 지적하는 답답한 승려의 모습에 우문현답을 하듯 뭐라 해야 할지 모르겠네 라고 하며 간택을 싫어하여 깨어나라고 돌려 가르침을 줍니다. 제자가 말씀의 뜻을 알아차리고 깨어났는지는 모릅니다만 아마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여러분은 그런 답답한 제자가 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시 화두로 돌아가 한 승려가 조주에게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으니 오직 가리고 선택함을 싫어해야 한다고 늘 말씀하시는데 그것은 요즘 사람들이 집착하는 것이 아닙니까? 라고 물었다. 조주는 한 오 년쯤 전에도 같은 질문을 받았다만 아직 뭐라 해야 할지 모르겠네 라고 대답하였다. 할